안녕하세요. 보험아재TV 최수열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가족 일상생활 중 배상책임보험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족 일상생활 배상책임보험이란 피보험자의 고의성이 없는 외란 사고로 인하여 타인의 신체 또는 재물에 대한 법률적 배상책임 보장을 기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피보험자의 범위는 본인 또는 배우자와 미혼 자녀, 보험증권에 기재된 주택의 주민등록상 동거 중인 친족까지 포함합니다. 예를 들어 자녀가 친구 집에 놀러 갔다가 실수로 가전제품을 파손하거나 자전거를 타고 놀다가 이웃을 다치게 하는 등 타인의 신체나 재물에 손해를 끼친 경우, 베란다에서 떨어진 화분이 다른 사람의 차 위에 떨어진 외란 사고, 주택의 소유 관리 주거 중 다른 집에 피해를 입힌 경우 자기 부담금을 제외하고 보상이 가능합니다. 면책 범위는 고의적인 사고, 폭력 행위가 원인인 경우, 전쟁, 지진, 홍수 등 천재지변, 정신적 질환으로 인한 손해, 전자파로 인한 손해, 벌금 및 징벌적 손해, 직무주행 중 사고 등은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습니다. 보험과 관련하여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에게 문의하여 주십시오. 꼼꼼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